복병이 숨어 있었네요. 오른쪽 그림에서 점 I가 에이비씨의 내심이래요. 자, 이렇게 있대. 넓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 라고 얘기했어요. 넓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 아이에이. 자, 봐봐요. 봐봐. 내심이라 그랬으니까 원이 이렇게 있겠지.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있, 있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반지름 길이를 뭐라고 잡을까? R이라고 한번 잡아볼게. 그러면 이 빨간색 삼각형 넓이 한번 구해볼까? 빨간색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 밑변 구 곱하기 높이가 얼마야? 직각이니까 R 나오겠지? 이해 가냐 안 가니? 이해 갔어? 승현아 이해 가 안 가? 성민아 알겠어? 그 다음 요 초록색 방에 요거 삼각형 봐봐. 요 삼각형은요 십 불로 시작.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이 뻥긋뻥긋 하라고 자꾸 곱하기 R 나오겠죠.
R.
됐어요? 그 다음 노란색 삼각형 구해보도록 합시다. 노란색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칠 곱하기 R 나오겠지.
칠 곱하기 R.
얘 대 얘 대 얘래요. 맞냐? I, A, B, I, B, C. 아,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이래. 그러면 식 그대로가 있는 대로 다 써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R 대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R 대 이분의 일 곱하기 칠 곱하기 R인데 숫자들은 다 똑같지? R도 다 똑같죠?
네.
싹 다 약분되니까 결국 남는 건 뭡니까?
구 대 십 대 칠.
구 대 십 대 칠. 아! 구 대 십 대 칠. 변길이비가 넓이비랑 똑같구나. 이해 가 안 가?
네.
높이가 반지름 R로 똑같으니까 당연히 같다는 거야. 그걸 증명해 준 거고.
네.
이해 가? 다음부터는 그냥 한 번에 쭉 가면 돼. 여기는 뭐야? 구 대 십 대 칠 나와야 되겠죠.
십 대 칠.
아이비씨 넓이가 아이비씨 넓이가 A 세제곱센티미터일 때 아이씨에이의 넓이를 아이씨에이의 넓이를 갖다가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구 대 십 대 칠인데 아이비씨 초록색, 초록색이 여기냐? 얘가 A일 때 얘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지?
네.
얘가 안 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십 대 칠을 A 대 응. 얘 가냐 안 가냐? 그럼 A는 어떻게 돼? 십분의 칠 A 이렇게 돼.
A.
네모는 십분의 칠 A 이렇게. 됐어? 이해가?
네.